안녕하세요. 축구화의 모든 것 올댓부츠입니다. 흥미로운 축구용품 소식을 전해드리는 부츠뉴스, 오늘도 여러분이 관심 가질 만한 세 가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마누엘 노이어를 위한 새로운 골키퍼 글러브가 정식 공개됐습니다. 아디다스의 프레데터 프로 글러브로 제작된 이 글러브는 디자인이 굉장히 강렬합니다. 화이트, 레드, 블랙 컬러를 사용했고 백핸드 부분에는 축구화인 프레데터 20 플러스에 적용된 고무돌기와 통기성을 높여주는 메쉬 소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팜 부분에는 높은 수준의 그립과 쿠션을 제공하는 URG 2.0 라텍스가 적용되었습니다. 글러브는 타이트하고 편안한 네거티브 컷으로 제작돼 안정적인 볼 컨트롤을 강화했다고 합니다. 손목 부분에는 신축성 좋은 소재를 사용해 손쉽게 착용할 수 있고 일체감 있는 착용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아디다스에서 출시한 프레데터 프로 마누엘 노이어는 현재 해외 사이트인 프로 다이렉트 soccer에서 판매 중입니다. 다음은 아주 신선한 축구 양말을 소개합니다. 바로 저희가 직접 만든 발가락 축구 양말입니다. 이미 축구용품 좀 관심이 있다 싶으신 분들에게 발가락 축구 양말은 인싸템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저희가 K리그 선수들과 직접 만나 들은 이야기로는 K리그 선수들 중에서도 발가락 축구 양말을 해외에서 구해서 신는 선수들도 있을 정도로 선수들 사이에서 이미 인정받은 양말이라고 합니다. 사실 저희는 2년 전부터 발가락 축구 양말 제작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일본에서는 발가락 축구 양말이 많이 보급되어 있었고 일본 프로 선수들도 많이 신는 양말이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발가락 축구 양말을 구매해 신고 있었고 굉장히 만족했었는데요. 당시 제대로 된 발가락 축구 양말이 우리나라에는 없다는 게 굉장히 아쉬웠었습니다. 그래서 발가락 축구 양말을 우리나라의 축구인들에게도 보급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2년 전에 양말 제작을 준비했습니다. 아쉽게도 국내에서는 만드는 과정이 쉽지 않아 방법을 찾다 보니 꽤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됐네요. 자, 그럼 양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올댓부츠 양말의 아주 기본적인 특징이죠. 경기 중 절대 흘러내리지 않고 쫀쫀한 신축성을 보여주는 라이크라 고무사와 스판, 땀을 흡수, 증발시켜주는 바이오맥스 원사로 제작됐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인 toe 시스템은 발가락의 쾌적함을 높여주고 발가락 사이에 피부 쓸림과 물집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신체 균형의 핵심인 발가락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도 있죠.
통기성이 우수한 발등 메쉬 설계, 발바닥 중앙을 잡아주는 아치 서포트와 발바닥 쿠션, 마지막으로 발바닥 밑에서 최상의 미끄럼 방지 효과를 주는 논슬립 칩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논슬립 칩은 바깥쪽에만 적용되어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발가락 양말의 특성상 양말이 발과 딱 맞게 밀착되게 됩니다. 테스트 과정에서 내부에 논슬립 칩까지 부착하면 너무 과한 효과가 있어 내부는 제외했습니다. 가격이 중요하겠죠? 아직 국내에서는 발가락 축구 양말에 대해 어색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많은 분들이 신어보실 수 있도록 런칭 할인가 15,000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발가락 축구 양말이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이버에서 올댓부츠 양말을 검색해 주시거나 영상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디다스에서 제작될 포그바의 7번째 시그니처 축구화가 유출됐습니다. 포그바의 7번째 시그니처 축구화는 처음으로 프레데터 20 플러스를 베이스로 제작됐습니다. 이번에 유출된 포그바의 시그니처 축구화는 블랙, 화이트, 골드 컬러가 사용되었고 포그바 시그니처 로고가 축구화 전체에 새겨져 있습니다. 마치 명품백을 닮은 듯한 모습이죠. 포그바의 7번째 시그니처 프레데터 20 플러스는 디자인만 다를 뿐 모든 기능은 일반 프레데터 20 플러스와 동일합니다. 자세한 실착 후기는 올댓부츠의 실착 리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치 명품백 같은 포그바의 7번째 시그니처 축구화는 3월 말에서 4월 초에 출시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할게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올댓부츠의 부츠뉴스는 계속됩니다.